소소한 일상 속의 불교를 나눠보는 언니들의 불맛 토크. 안녕하세요. 저희는
절언니?
절재니
절수잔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와. 어, 오늘 주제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무도 물어보지 않으셨지만 제 근황 공유를 한번 해봐도 될까요?
<laughs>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지만 아, 어떠, 어떻게 지내?
네. 아니면, 아니면은 물어봐 주세요.
네.
지금 없었던 일로 하고.
아, 아, 어, 혹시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셨나요? 근황 잘 지내고 계셨나요?
<laughs> 좀 성의 있게 물어봐 줄래요?
지금 절수잔 좀 전에 티 같았어요.
아, 그러니까. <laughs> 어떻게 지내셨나요?
아니, 절수잔 씨가 사실 이렇게 그 T 같은 모먼트가 오기 참 쉽지 않거든요. 정말 F 중에 F인데 <laughs> 제가 또 해냈네요. <laughs>
아, 저 F 같은 거를 보여주게 하다니.
그러니까요. 저는 드디어 밤낮 바뀐 생활을 청산하고 백수가 되었습니다.
오, 축하드립니다.
오, 와.
혹시 어, 네.
이제 도비 is free가 되었네요.
정말 extremely하게 프리해졌어요. <laughs>
고생 많으셨습니다.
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제 뉴욕에서 학교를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코로나 때 저희가 모두가 재택으로 돌려졌어요. 그래서 저는 재택을 할 거면 나는 집에서 재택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서 뉴욕 시간대에 맞춰서 일을 했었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난 다음에 또 한 번 이직을 했는데 그때도 또 마찬가지로 이제 뉴욕 시간대에 맞춰가지고 그렇게 사 년 반을 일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건강 문제 이런 문제 때문에 기승전 백수가 되었습니다. <laughs>
축하드립니다.
고생 많으셨어요.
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어, 네.
정말.
아니, 근데 다시 한국 시간대로 돌아오는 게 되게 쉬울 줄 알았거든요, 솔직히.
음,
근데 지금, 어, 네, 지금, 물론 며칠 안 되긴 했지만, 이게 생각보다 시차 적응하는 게 좀 쉽지가 않네요.
아우, 쉽지 않죠.
어.
네.
그러니까 항상 이제 절언니한테 연락하면 열한 시, 열두 시 이때 연락하면 거의 칼답처럼 이제 <laughs> 돌아오고 그래서 아, 일하고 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, 그때.
음, 맞아요. 늘 밤에 누구보다 빠르게 답장을 하고 그랬는데, 빨리 한국 시간대에 맞춰보려고 하는데, 아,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
어, 진짜 여행만 잠깐 갔다 와도 힘든데, 진짜 장장 몇 년을 그렇게 살아왔는데, 바꾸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.
음.
화이팅 하십시오.
그리고
몇 개월은 걸리지 않을까요?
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. 지금 <laughs> 이 주 잡고 있으니까. <laughs>
월로 넘어가.
<laughs> 그러니까.
아, 오늘 저희 이렇게 절언니가 백수가 됐다는 희소식을 듣고 함께 시작하는데 진짜 저도 좀 진짜 걱정이 됐거든요. 밤낮을 일한다는 게 이제 생체 리듬에 좀 안 좋다고 들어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다시 돌아온 것을 너무 축하드리면서 오늘 또 시작을 해볼게요.
맞아요. 감사합니다. 일단 한 두 달은, 두 달, 세 달 정도는 건강 다시 되돌리는 거에 좀 힘쓸 생각입니다.
어, 네, 진짜 건강 중요하니까 잘 챙기세요.
네. 그러니까 다들 제 위주로 좀 제가 심기가 불편하지 않게
아니, 의도가 있었군요.
아,
그만 토크 의도가 있었군요.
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아니, 제가 빨리 건강을 되찾아야 합니다.
이 얘기를 하려고 빌드업을 쌓아놨어.
아니, 근데 제가 지금 걱정되시잖아요, 제 건강. 그죠?
아, 네네.
예, 시차 돌아올 때까지만.
아, 그 혹시 양아치세요?
데드라인은 시차 올 때까지만.
<laughs> 양아치는 저희 집 고양이입니다. <laughs> 저는 저희 집 고양이에 비하면.
아, 아, 저렇게 귀여운 양아치가.
그죠? <laughs> 아무튼, 네. 희소식을 전해드리면서. <laughs>
<laughs> 정말 이 소식입니다. 어, 오늘 저희 주제는 어, 불교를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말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저희가 어떻게 만났고 친해지게 됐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맞아요. 저희가 이제 한 번씩 얼핏얼핏 언급은 하긴 했는데 가끔씩 이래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같은 절에서 만나서 친해졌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불교를 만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기 이전에 저희가 어떻게 친해졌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
아, 근데 저는 친해진 계기라고 지금 말씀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이 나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절수잔 씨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쯤에?
음,
그죠? 이천십오 년.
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그때쯤 처음 알게 됐고, 절제니 씨랑은 이천이십일 년쯤?
음.
그죠? 그때 처음 만났었던 걸로 기억해요.
음, 그러게요. 저희 그때 어떻게 친해졌는지는 기억하세요?
어, 절수잔 씨랑 처음 만났을 땐 솔직히 둘 다 너무 어렸어가지고, 뭐 딱히 뭐 특별한 계기 없이 이제 저절로 친해져서 놀고 있었던 기억이 <laughs> 나요.
<laughs> 맞아요.
그 절제니 씨랑은 나이가 좀 훌쩍 들어서 만났기도 했고, 처음에는 사실 그 일적으로 자주 만났어서 되게 서서히 스며들듯이, 그 뭐라 그러죠? 재며들죠.
어,
재며들듯이. 보셨어요?
감동받았네. <laughs> 저 데드라인 없앨게요. 시차 적응해서 넘어갈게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잘해드릴게요.
<laughs> 고마워요. 약간 그렇게 친해졌었던 걸로 기억해요. 딱히 다 두 분 다 특별한 계기가 없었네요. 지금 이렇게 <laughs> 얘기하니까.
그러니까요.
어떤 특정한 계기는 없었고 저희 되게 자연스럽게 만났었던 것 같아요.
음.
절언니는 이제 제 기억에는 그때가 제가 스물한 살이었는데 그때 수련회 갔었을 때 봤었거든요. 그리고 절제니 씨도 절에서 오며 가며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주치고 뭐 이렇게 인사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친해졌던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근데 저는 그래도 두 분 모두 비교적 최근에 알게 돼서 첫 만남이 기억이 나요. 어, 각자 오늘의 첫 만남으로 시간여행 가볼까요?
<laughs> 시간 여행. 갑자기 구십 년대 시간,
와이투케이.
네, 오늘 와이투케이로 시작해볼게요.
시간 여행.
고고고! <laughs>
<laughs> 좋네요.
아, 그러면은 일-
절제니 씨 첫인상부터 해볼까요?
절제니 씨는 저는 정말 그 서울 여자 딱 그 자체였거든요. 정말 세련되고 예쁘고 막 일 잘하는 커리어 우먼 약간 그런 느낌?
어, 맞아, 맞아.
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좀 친해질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막상 절제니 씨랑 얘기해 보니까 너무 털털하고 웃긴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예쁜데 웃기기까지 하니까 너무 반전 매력인 거예요, 저한테는. 그리고 제가 처음 막 사회생활 시작할 때 절제니 씨한테 고민 상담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 절제니 씨가 그 쿵, 쿵야 짤 보여주면서 제가 그 짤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아직 기억은 안 나는데 뭐였죠?
그 뭐예요?
뭐 이게 여기가 바닥이 아니고 더 바닥이 있다 뭐 이런 이런 느낌의 짤?
어, 맞아요. 그 배경. 그, 그,
네, 그거였는데 제가 그때 그거 배경화면도 해놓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그게 뭔가 웃기면서도 되게 위로가 돼서 엄청 고마웠던 기억이 나요.
뭔가 되게 티식 위로네요. <laughs> 더 바닥에.
아, 근데 진짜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너무 현실적으로 위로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, 그게 약간 수자님이 그때 사회생활 이제 관련해서 얘기할 때였는데, 그때 양파쿵야가 비가 거의 그쳤는데 또 비가 오는 거예요.
그,
아, 비가 또 올 수 있구나. 약간 <laughs> 이런 의미로 위로를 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근데 그게 너무 웃기면서 되게 아
어,
지금 생각해,
되게 이렇게 웃기게도 넘어갈 수 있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.
뭔가 되게 절제니 씨 같아요.
아, 지금이었으면 안아드렸을 텐데.
아니요, 그게 더, 더 부자연스러울 것
아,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
아, 예.
같아요.
더 좋아요.
저 같은 경우는 절제니 씨가 엄청 새침한 예쁜 공주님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근데 이게 희한한 게 아까 절수잔 씨가 말씀하셨던, 말씀하셨듯이 사실 절제니 씨가 이제 말투나 행동이 엄청 털털하거든요. 웃기기도 하고. 근데 왜 그렇게 솔직히 느껴졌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첫인상은 뭔가 되게 까탈스러운 새침한 약간 요런 느낌이 강했던 걸로 기억나요.
맞아요.
그래서 이게 경상도인이 <laughs> 서울 여자를 만나서 그렇게 느낀 거일 수도 있- 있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
음, 그니까요.
근데 저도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처음에 다가오기 좀 어려워하더라고요. 속에 솔직히 이제 소년 한 명 살고 있거든요. 나, 소년.
소녀 아닌 소년.
네, 소년입니다. <laughs> 부드러운 인상이 좀 필요하다고 느껴지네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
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절제니 씨는 그게 매력 포인트예요. 아, 그리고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<laughs> 아무래도 절에서 주로 만나다 보니까 절복을 자주 입고 만나는데 처음 이제 사복 입고 딱 만났을 때 엄청 힙하게 옷을 잘 입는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막 요즘 스트리트 패션 느낌으로 이제 그런 패션?
오, 맞아요.
음.
맞아. 되게 잘 어울리고.
음, 음. 지금 절제니 씨 표정 그렇구나.
아니, 약간 제가 칭찬을 이런 거 약하거든요.
<laughs>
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몰라가지고요.
아,
아, 칭찬받으면 약간 뚝딱이는 스타일이구나.
예, 예, 뚝딱이입니다, 지금.
아,
저번 화에 저처럼 당당해, 당당하게 가셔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자세부터 이렇게 어깨 펴고. <laughs>
어, 네, 그럼요. 아니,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.
아, 알겠습니다.
과장할 필요는 없지만 인정할 건 인정하는?
알겠습니다. 인정하겠습니다.
그럼 일단 절수잔 씨 첫인상으로 넘어가 볼까요?
아, 좋습니다. 어, 저부터 얘기해 볼게요. 어, 저는 수자님 처음 봤을 때 되게 순둥순둥 되게 귀여운 느낌이었어요. 나이 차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거를 알고 처음 인사를 하다 보니까 되게 마냥 귀엽게만 느껴지더라고요. 약간 우레기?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오구오구.
쓰레기.
근데 알수록 내면이 되게 단단하고 강한 친구더라고요. 배운 점이 되게 많아요. 이십삼 년도 초쯤에 아마 아까 그 양파쿵야 얘기할 때인데 같이 저희 절에 있는 <laughs> 임도 경행을 할 때인데 그때 수자님하고 사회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처음 나눈 거였거든요. 그때 서로 내적 친밀감이 많이 쌓였어요. 어, 그때 수자님 성향이 저랑 비슷해서 공감이 많이 갔고 또 최근에는 그 불교 국제박람회 나중에 또 저희 이야기 하겠지만 그때 숙소에서 짧지만 딥토크 하면서 또 서로의 아는 시간을 가지면서 어, 수자님은 역시 나랑 닮은 점이 많구나 생각했고 또 혼자 내적으로 친밀감을 쌓았습니다.
오, 맞아요. 그때 불교박람회 그때 가서 같은 침대 썼었잖아요, 저희.
어,
너무 얘기, 그때 막 새벽까지 얘기하고. 근데 전 되게
음.
어, 저도요.
좋았거든요, 그때. <laughs> 어, 그때 약간 수련회 가서 약간 속닥속닥 약간 그런 얘기하는 느낌도 나고 재밌었어요, 그때.
어, 맞아요. 어.
그 와중에 저랑 절막내 씨는 기절해가지고 저희는 무슨 얘기한지도 몰랐거든요.
그러니까
둘 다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자고 있어.
우리 엄청 시끄럽게 떠들었는데.
어, 그러니까 거의 소곤소곤도 아니고 좀 벗어났는데 잘 주무시더라고요.
<laughs> 맞아.
절 피디 씨랑 세 분이서.
그러니까 한 침대 세 명이서 자가지고.
저는 절수잔 씨 첫인상이, 아, 죄송한데 정말 기억이 안 나요.
저기요.
<laughs> 근데 아까 절수잔 씨가 저희 그 저를 수련회에서 처음 봤- 봤다고 하셨는데 저는 수련회는 기억이 없거든요. 저는 절에서 처음 본 기억이 나요. 이게 저희 <laughs> 절남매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막 안녕 나는 누구누구야 이렇게 인사할 겨를도 없이 그냥 같이 어울려서 놀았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절재니 씨가 말해, 말씀하셨던 저희 절에 이제 한 시간짜리 임도 경행 코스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진짜 무슨 시골 애들처럼 <laughs> 엄청 신나게 놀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또 쿨하게 저 다시 이제 뉴욕 가고 이러면서 연락 거의 안 하고 저희 둘 다 이렇게 막 연락하고 막 이런 뭐 연락을 자주 하고 잘하고 뭐 그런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러다가 또 만나면 오 이러고 다시 이제 어울려서 <laughs> 놀고 그랬었던 걸로 기억해요.
어, 맞아요.
음,
약간 서로 따로 연락은 안 하는데 막상 이제 보면은 연락하고 뭔가 그랬던.
맞아. 아니야, 근데 봤을 때도 딱히 연락은 안 했어. 그냥 보면 어 다시 막 한 십 년 친구처럼 어 다시 벗어났구나 이러고.
그냥 바- 봤을 때만 어 반갑다 이러고 그냥 거기서 벗어나면은 그냥 끝. 어, 아, 되게, 어, 서로 쿨해.
어.
그렇군요.
네.
아니, 제가 이렇게 사실 내적 관종이라서 주목받는 거 좋아는 하는데 <laughs> 조금 또 약간 부끄러워가지고 저도 <laughs> 갑자기 뚝딱거리게 되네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절언니 첫인상 얘기해볼까요?
좋아요.
아, 또 제 차례네요. 저는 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
약간 들어와 이런 느낌인데.
대놓고 관종이라서. 아, 그럼요. <laughs> 한번 말씀해 주세요. 들어볼게요.
절언니 씨는 처음 만난 거는 아까 <clears throat> 앞에서 얘기했듯이 수련회 갈 때였는데 그때 첫인상은 정말 외국 언니였다. <laughs> 외국 언니스럽다. 되게 쿨하고 멋있는 언니 같았어요. 근데 사실 절언니 <laughs> 그때는 같았어요.
같았어요가 뭐예요? <laughs> 네.
근데 사실 절 언니에 대해서 그 전부터 여기저기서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혼자 이제 어느 정도 내적 친밀감이 쌓여 있었다가 이제 처음 보니까 너무 반가워가지고 저도 되게 자연스럽게 인사하고 뭔가 즐겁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언니도 편하게 저를 대해줘가지고 그렇게 나이 차이가 잘 안 느껴질 정도로 좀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. 사실 뭐 지금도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지 않나요?
아, 근데 저는 약간 위로도 평등하고 아래로도 평등하기 때문에 <laughs> 아시죠?
포인트는 위로도 평등하다는 거.
그래서 절 피디 씨가 굉장히 <laughs>
<laughs> 나중에 게스트로 한번 모셔봐야겠어요.
아, 네.
어, 저는 그, 저, 절언니 처음 만나기 전부터 뉴욕에서 온 친구라는 걸 알고 인사를 했어요. 어, 그래서 처음 딱 만났을 때 아, 되게 시크하고 멋진 뉴요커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, 어, 그랬는데 이제,
잠깐, 지금은요?
우리 둘 다 처음에는 되게 멋있다.
그니까 아니 왜 둘 다 과거형이야?
약간 이런 느낌.
아, 그만큼 이제 치- 친근하게 잘 대주고 위아래가 없으시니까 <laughs> 되게 내적 친밀감을 잘 쌓았다.
미안해.
<laughs> 이런 의미예요.
위아래가 없다.
아, 지금 제 위로도 지금 한 분 계시고 아래로도 한 분 계시니까 <laughs> 여기에.
근데 진짜 어, 뉴요커를 제가 만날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어, 뉴요커는 이런 느낌이구나. 해서 되게 약간 오, 약간 선망했나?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제 절에서 오며 가며 만나고 스몰 토크 하면서 친해졌는데 제가 언니라서 챙겨줘야 되는데 오히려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. 어, 또 절, <laughs> 절 활동에서도 동기부여를 많이 주는 분이거든요. 닉네임처럼 언니입니다. 근데 또 겉은 강해 보이지만 속은 되게 여린 면이 있어서 여린 포인트, 맞아요.
맞아요.
여린, <laughs>
이런 거 놓치지 않아.
그러니까요. 이런 포인트를,
그러니까 F스러운 모먼트 놓치지 않아.
어, <laughs> 절대 놓치지 않아.
중요 포인트에 꽂집어야죠, 우리.
그럼요.
이런 말도 저희가, 그럼요.
스스로 챙겨야 합니다, 이런 거.
저희 또 이런 말 언제 할지 몰라요.
어, 그럼요.
근데 이렇게 여린 포인트를 느낄 때 너무 느- 귀여운 거예요. 특히 그 동물 러버예요.
음,
동물 이야기할 때는 리더십 언니가 어디 갔나 싶을 정도로 부드럽고 여려서 완전 반전 매력이 있습니다.
맞아요. 아니, 안 그래도, 아, 제가 그 <laughs> 요즘 바오 패밀리에 꽂혀 있는 거 두 분 다 아시잖아요. 그래서 그 눈물 날까 봐 못 보고 있었던 그 유퀴즈 편이 있어요.
알죠?
이제 송바오랑 승희모가 나온 편인데 이제 푸바오 보내고 나온 편.
아,
아, 그거를 이제 오늘 아침에 드디어 본 거예요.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오늘 아침부터 지금 눈물 콧물 미친 듯이 쏟고 지금 그렇습니다.
근데 정말 동, 동물 한정 F셔요.
저희한테도,
정말 동물 한정. 동물과 어린이 한정.
어, 저희도 F 해주시면 안 되나요?
저희 그냥 F 하죠.
아니, F 한다고 F 하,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. <laughs>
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. 그냥 입력값 넣으면 딱 <laughs> 들어가는 거죠 뭐.
어,
그거는
뭐 별수가 있습니까?
머신러닝인데?
컴퓨터죠. 아, 아니, 지금 <clears throat> 저희 수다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첫인상 얘기만 해도 벌써 하나가 나와버린 것 같은데 다음에 이제 불교를 만나게 된 계기는 끊어서 다음화에 해보는 거 어떨까요?
네, 좋아요. 저희 또 평소대로 수다 떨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갔네요.
메인 얘기 지금 해보지도 못했네요. 사실 저게 메인이었는데, 그죠?
네.
그니까.
<laughs> 재밌네요.
그럼 오늘 팟캐스트는 여기서 마무리 해볼게요.
네.
저희 인스타그램에는 보이는 팟캐스트도 올라가고 재미있는 엠지엠지한 불교 콘텐츠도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세요. 다음 주에 올라갈 불교를 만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도 불맛 가득한 하루 되세요. 안녕.
안녕.
안녕.